당신의 꿈이 커질수록, 당신의 행복이 커질수록, 우리의 꿈, 우리의 행복도 커져갑니다. 당신의 꿈 그 뒤에 한화건설이 있습니다.
한화의 꿈, 한화의 미래는 늘 고객과 함께 성장합니다. 화약, 석유화학 중심의 제조업 분야에서 쌓은 확고한 기반 위에 대한생명 인수와 함께 이십일 세기 금융과 레저, 유통 전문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는 한화그룹. 한화그룹의 비전과 함께 한화건설의 꿈도 비상하고 있습니다. 토목, 환경, 건축, 주택, 플랜트에 이르기까지 우수한 기술력과 성공적인 사업 수행, 고객 가치를 최우선하는 견실한 기업 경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오랜 믿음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또한 사십여 년간 쌓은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백이십팔만 평 대덕 테크노밸리 및 칠십이만 평 인천화약 공장 부지 개발로 초대형 개발사업 전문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는 한화건설은 활발한 해외 진출을 통해 이십일 세기 글로벌 리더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더욱 풍요롭게 하는 국토 창조의 꿈이 펼쳐집니다. 경제와 산업의 성장 기반이 되는 수많은 도로, 각종 교량과 터널, 관로와 항만, 그리고 대규모 매립과 부지 조성, 골프장 등 리조트 단지 개발에 이르기까지 한화건설은 천안 논산 고속도로 등 에스오씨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며 풍부한 경험과 첨단 기술력으로 완벽한 수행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최초로 시도된 대규모 첨단 복합단지인 대덕 테크노밸리 개발 사업을 남보다 한 발 앞서 수행하여 토목 분야의 새로운 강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맑은 물, 깨끗한 자연을 지키는 기술도 한화건설이 앞서갑니다. 하수 분야에서 국내 최초로 환경부 국산 신기술로 인정받은 에이치디에프 공법을 적용하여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탈바꿈시킨 파주 금천 하수 처리장은 물론 각종 오폐수 처리 기술 특허를 활용한 다양한 시공 실적 등 기술연구소를 기반으로 한 폭넓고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새로운 환경기술 개발과 상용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자연에서 누리는 행복하고 건강한 삶. 한화건설은 고객의 꿈을 지켜가기 위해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로 창조하는 행복 공간에서 고객의 꿈과 늘 함께합니다. 최첨단 시설, 세련된 감각으로 새로운 고객 감동 시대를 연 서울역 민자역사. 대한민국 대표 명품 공간 갤러리아 백화점은 최고만을 만들어온 한화건설의 자부심을 상징합니다. 첨단 지능형 빌딩 시스템인 아이비에스 시스템을 도입한 최첨단 초고층 빌딩. 생활의 즐거움과 여유를 선사하는 각종 판매 상업시설과 레저 및 리조트, 다양한 기능과 목적에 부합한 최적의 공공 건물과 특수시설, 리모델링 사업은 물론 최첨단 미래형 복합유통단지인 동남권 유통단지 개발 사업에 이르기까지 한화건설은 건축 분야에 특화된 기술력을 축적하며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친환경 인간 중심의 주거문화로 기술의 진보를 이끌어갑니다. 새로운 주거 트렌드를 이끌며 최고의 프리미엄을 선사해온 갤러리아 팰리스, 한화 오벨리스크, 고품격 친환경 대표 브랜드로 자리잡은 한화 꿈에그린, 자연과 조화를 이룬 인간 중심의 쾌적한 주거 공간 설계를 위해 한화건설만의 독특한 건축 기준인 휴머노이드 시스템을 적용, 꿈에그린 라이프 스타일을 선사합니다. 민간업체 최초 인천 소래 논현지구 칠십이만 평 규모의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는 한화 꿈에그린 월드 인천 에코메트로 프로젝트를 통해 세계 감각의 꿈의 도시를 실현하고 있으며, 미국의 시카고 랜캐스터 개발 사업 성공을 교두보로 뉴욕, 엘에이, 동남아시아 및 중동 지역에 진출하여 디벨로퍼로서의 사업 영역을 세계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플랜트 분야의 풍부한 경험과 경쟁력으로 세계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화공 플랜트 발전 중심의 특성화 전략을 기반으로 활발한 기술 제휴, 이피씨 방식의 성공적인 사업 완수를 통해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한화건설. 정유공장, 엔씨씨, 피브이씨, 씨에이 등 국내 케미컬 플랜트 사업의 수행을 통한 노하우의 축적과 복합화력, 석탄화력 등 중대형 복합화력 발전소 건설의 경험을 바탕으로 중동 및 동남아 등 해외 시장 개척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폐기물 처리를 담당하는 환경시설 분야에 이르기까지 앞선 기술력, 완벽한 설계, 체계적인 사업 완수로 고객의 신뢰를 받으며 세계를 향해 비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글로벌 top player를 향한 한화건설의 비전은 확고합니다. 고객 만족, 인재 양성, 혁신 추구 기반의 삼 대 핵심 가치를 실천하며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신기술 개발과 서비스로 고객과 기업의 가치를 높여가고 있는 한화건설. 이를 통해 축적된 세계적인 경쟁력을 기반으로 민자사업의 활성화는 물론 새로운 기획개발형 사업으로 각 사업 분야의 전문화, 차별화된 경쟁력을 창출하는 국제화된 이십일 세기형 개발 사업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묵묵히 실천하며 더 큰 나눔으로 보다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기업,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와 미래의 꿈과 희망을 전하는 진정한 글로벌 리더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언제 어느 곳에서나 당신의 꿈 그 뒤에 한화건설.